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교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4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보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의 문제부터 보죠. 太大关系，职业和专业，并没有. 여러분들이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네, 수고들 하셨어요. 문제풀이를 위한 오늘의 학습 포인트는 부사 并입니다. 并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并은 결코, 전혀라는 뜻으로요. 부정부사 不나 没有 앞에 쓰여서 사실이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것과는 다름을 나타내죠. 예를 들어서 已经6月了, 이미 6월인데 可是天气并不热, 날씨가 결코 덥지 않습니다. 자, 부정부사 不 앞에 并이 쓰였죠. 他躺在床上并没有睡觉，一直在想这个问题. 그는 결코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并没有죠. 줄곧 그 문제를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행태를 썼죠. 그래서 并不,并没有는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죠. 또 부정부사 未도 있죠. 无도 있죠. 他的问题并未解决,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这个结论并无证据, 전혀 증거가 없습니다. 无는 没有의 서면어죠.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并非. 자, 또 非라는 부정부사 있죠. 我有意和你作对，实在是你的行为太不近情理了. 내가 결코 고의로 당신에게 맞서는 게 아니라 并非죠. 맞서는 게 아니라 결코 뭐뭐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당신의 행위가 행동이 너무 도리에 어긋나요 라는 뜻으로 并 뒤에 부정부사가 와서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게 다름을 나타내 준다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문제 나온 단어들 봅시다. 关系, 관계나 관련이죠. 职业, 직업이고요. 专业, 전공이죠. 그래서 职业和专业 그러면은 직업과 전공이죠. 并, 결코란 뜻으로 뒤에 부정부사가 온다고 그랬어요. 다시 문제 봅시다. 太大关系，职业和专业并没有. 자, 并하고 부정부사가 달라붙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두 개가 같이 붙어있으면 돼 있어요. 그러면은 没有 뒤에 뭐가 와야 하느냐?
没有关系 관계가 없습니다. 没有太大关系 그리 큰 관계가 없습니다가 왔죠. 뭐 무슨 얘기냐? 직업과 전공은 그리 큰 관계가 없습니다. 특히 문과인 경우에 그렇죠. 이과는 그래도 직업과 전공이 매칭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문과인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좀 드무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职业和专业并没有太大关系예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오늘 기출문제의 정답은 职业和专业 직업과 전공은 并没有 결코 뭐뭐가 없습니다죠. 太大关系 그리 큰 관계가 없습니다요. 자, 并 부사로서 뒤에 부정부사를 갖고 나오는 거죠. 용법과 의미 기억해 주세요. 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并分享给你的朋友。谢谢。